자, 일단 이 친구는요, 초등학교 6학년인가 중학교 1학년인데 일본에 유학을 가 있는 친구예요. 네, 지금 일본에 유학을 가 있는 친구고 저한테 맡겨준 거는요, 스쿼드입니다. 근데 우리 초등학교 친구가 얼마를 맡겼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자, 유학을 가 있는 친구고 저한테 스쿼드를 맡겼습니다. 얼마 정도를 맡겼을까요? 3조, 1조, 5조. 정답은 5.7조입니다. 5.7조에 지금 현재 1750장 있죠. 예. 30만원에 5.7조로 이제 스케줄을 맡겨줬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조건이 좀 까다로워요. 좀 특이한 친구예요. 포메이션을요, 4112 narrow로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모드인데, 일반 모드 용인데 4112 narrow로 해달라고 해요. 4112 narrow. 그래서 4112 narrow 포메이션에다가 공격수는 무조건 양발이면 좋겠고, 레프트백이랑 라이트백도 되도록 양발이면 좋겠습니다. 체력도 짱짱하면 좋겠어요. 선수들 키도 다 180 이상으로 부탁드려요 라고 왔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거는요, red skill boost 위주로 해주십시오. 왜냐면 제가 보시면 일반이 8, 레드가 11인 것 같거든요. 아니네? 뭐야, 왜? 그럼 왜? <laughs> 뭐야? 아, 레드가 15네. 레드가 15고 일반이 11입니다. 풀백 양발이 왜 필요하냐면 이 포메이션을 쓰잖아? 레프트백 라이트백이 올라가야 돼. 우리가 보통 이제 쓰는 포메이션이라고 한다면 4-2-2-2, 4-4-2, 4-2-4 다 윙어가 있으니까 레프트백 라이트백이 안 올라오는 거거든. 근데 4-1-1-2 narrow로 일반 모드 하려면은 레프트백이랑 라이트백이 올라와서 얘네가 윙어 역할을 해줘야 돼요. 예, 그런 포메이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가끔 매니저 모드 돌리다가 일반 모드 잘못 돌려가지고 4-1-1-2 narrow로 플레이를 많이 해봤는데 풀백들이 윙어처럼 움직여줘야 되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그렇고요. 굴리트는 절대 절대 쓰지 말아주세요. <laughs> 굴리트는 절대 넣지 말아달라고 합니다. 예, 굴리트 넣지 말래요. 예, 좀 특이한 케이스죠. 굴리트 넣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굴리트는 제외된 상태로 한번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느낌으로 가야 될까? 레프트백 라이트백의 양발이면 솔직히 이거는 끝이거든요. 캄비아소, 말디니는 솔직히 메리트가 떨어지고 오버래핑을 한다고 했을 때는 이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풀백들이거든요. 근데 키미가 좀 걸리는 거는 친구가 얘기한 게 키가 180 이상을 넘겨달라고 했는데 얘가 아마 177일 거거든. 라이트백이 양발잡이에 180이 넘어가는 거라고 하면 잠브로타 말고는 없지 않아요? 아, 지성이 형도 있구나. 맞네. 아우, 좋은 의견이었습니다. 잠브로타가 그나마 딱 181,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지성이 형이 180이 돼? 근데? 아, 178인데? 이터널은 어떻게 생각하냐고? 이동 가지고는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이동 가지고 하려면은 이터널에서 없어. <laughs> 없어. 너가 만약에 120짜리 이터널을 갖고 있다면 뭐 키우는 것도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겠는데 없네. 애초에 매물이 그냥 말디니를 포파에서 라이트백으로 요것도 가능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고정으로 가져가고 싶어요. 소크라는 약간 고정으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얘가 이번에 레넨잭이 끝났네요. 소크라는 하나 고정으로 가져가고, 포파는 하지 말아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포파도 안 된다고 합니다. 람도 키가 5피트 8인치죠. 173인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영표 형님도 아마 180이 안 될 거야. 페리시가 되네요. 아, 맞네.
캄비아소 말고는 뭐 페리시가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이러면은 포파가 안 된다면 레프트백은 어차피 한 놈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캄비아소 말고 얘네가 들어갈 만한 메리트가 있을까? 아, 일단은 이런 느낌으로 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스트라이커는 양발이길 희망한다고 했는데 일단은 이걸 좀 돌려보면서 해볼까? 아, 꼭 키 180 이상은 아니어도 상관은 없어? 오케이, 그러면 일단 이거를 좀 돌리면서 1750장을 준비해왔거든요. 혹시나 여기서 얼토티가 뜨면 얼토티를 넣고, 안 뜨면 뭐 없는 거라 생각하고 가자고. 자, 일단 이거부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3번. 그쵸, 캄비아소 가격 메리트가 진짜 무시를 못하니까 톰에는 못 쓸 거냐고? 아, 만약에 돈이 좀 더 추가가 되면, 아 근데 나 그냥 발롱도 나이스! 발롱두 쓰고 싶다. 발롱두만 한 것도 없거든 솔직히. 진화하기도 편하고. 지금 이 친구가 FV는 없기 때문에, 진제도 없기 때문에 진화가 좀 약간 쉬운 쪽으로 가기는 해야 돼. 만약에 진제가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뭐 저기 뭐 얼토티 이런 애들도 좀 많이 생각을 해볼 텐데, 고버롤들도 많이 생각을 해볼 텐데, 이 친구가 지금 진화 재료가 막 있는 편은 아니고 아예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발롱두 정도면 괜찮다. 발롱두에다가 중반바, 아 근데 중반바는 좀 힐투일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아 또 어렵게 되네. A를 찾거나 SSS를 찾아야 되는데, 하, 설마 설마 A 아니지? 한 번 더 돌리게 하지 마. 형 너무 가는 게 없어 이씨. 그냥 발롱두 발롱몰이가 정배인 듯. 5.7조니까 그 정도 투자할 수 있어서 발롱두의 비알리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예. 어딜까? 8번? 아, B네. 90레벨? 85? 어? 오! 그러면 만약에 돈이 안 돼서 발롱두 요켈, 소크라, 쌤백에는 코나테 하나, 슈킹 배지 키고, 그 다음에 FB는 그냥 2레벨만 키는데, 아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 공격수에다가 거의 그러면 한 3조 정도 투자하는 건데 나는 그 정도 투자해도 괜찮다고 보거든요. 수비는 누누이 말하지만 요새는 그렇게까지 티가 안 나는 자리라서 차이가 나도 수비에다가 돈을 많이 쓰는 거는 좀 별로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요새는. 네, 얼토티 K는 진화가 빡세요. 얼토티는 진짜 진제가 확보가 안 돼 있으면 안 하는 게 맞고, 이 친구가 진보도 없고 쓸 거거든요. 나중에 스타트한 친구라 가지고 진보가 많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진보도 없는 상황이라 솔직히 그거는 하다가 진짜 게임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 옛날에 그 얼토티 반데이크 처음 나왔을 때 진화하다가 진짜 피똥 쌌거든요 제가. 자, 일단 이거 좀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40번? 아, 40번도 아니었네. 아, 다음은 무조건이다. 다음은 무조건 SSS. 다 다음에는 무조건 SSS 가르쳐줍니다. 아이씨, 어디 숨은 거야. 39번. 아, 32번이었네. 야, 여기다 다 써버리자. 아, 아니다. 이거 진제, 아, 저거 뭐야. 저거 용도로 남겨두자. 저거 혹시 모르니까 진제 뽑는 용도로 남겨둘게요. 이것도 진제 뽑는 용도로 혹시나 모르니까 남겨둘게요.
일단은 다 받아보겠습니다. 어차피 이 친구 코인이야 많고 굳이 코인 때문에 C등급 뭐 쟁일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요. 가보자! 제발 정합판. 와! Yes. 나 진짜 끝까지 의심했다. <laughs> 와, 나 순간 놀래가지고 넘겨버렸네. 와, 나 진짜 끝까지 의심했어. <laughs> 와, 이거 뭐야? 와? 와, 나 처음 봐. 뭐야 이거? 도티 한국이 소니 말고 있냐고? 혹시나 몰라가지고 제가 아까 왜냐면 아까 포르투갈 보고 내가 성급했잖아. <laughs> 야, 5만원 고마워. 아, 개나이스. 와. 아, 그러네. 에토도 나왔네. 야, 이게 미친 얼마치야? 30만원에 지금 2조 넘게 나와. 아, 이게 미친 거 아니야? 한 2조 2천억 나온 거 같은데요? 800배? 미친. 아, 이날 진짜 미치겠네 진짜. <laughs> 와, 미쳤다. 저번 3년신이랑은 차원이 다르네. <laughs> 아, 여러분 참고로 이 친구가 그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그 3년신 그 친구예요. <laughs> 야, 나 한 번에 갚았다이. 와, 미친 거 아니야? 배율 그러니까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이게 미친 거 아니에요? 수영이 형이 미쳤어요. 진짜 미쳤어.